안녕하세요. 이형균 선생입니다. 아, 제 수업을 들으시는 모든 여러분들이 이 용어정리 동영상을 들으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 또다시 가슴 벅찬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떤 현장에서 제 강의를 들으시든, 입시를 준비하고 계시든, 뭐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든, 아니면 뭐 토익 토플을 준비하고 계시든, 음, 분명히 도움이 되는 동영상을 찍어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어, 제가 오늘 아침에 이제 이 동영상을 촬영하러 집을 나서면서 아, 이 동영상을 찍으면 이 동영상에 대한 원본을 아, 제가 평생 가지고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 첫째는 어, 이 동영상만큼은 정말 필요한 동영상이다. 영어를 배우려면 이 동영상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렇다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동영상을 찍자. 그리고 다시는 그런 강의 나 못하니까 저의 수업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기초를 다지게 하자. 이런 차원에서 제가 정말로 이 동영상 열심히 찍어야겠다 생각해서 이 동영상을 제가 후손에게 남겨줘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어, 지금 이 동영상을 필요로 하는 제 머릿속에 스쳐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제 마음속에 절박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절박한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이 동영상을 찍으니까 그 마음 변치 않고 제가 언제까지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순간까지 제가 그 어, 절박한 그 열정을 잊지 않을, 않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제가 간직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어, 기숙학원에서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을 친구들이 머릿속에 많이 떠오릅니다. 어, 그 친구들 정말 그 열정에 많은 가, 어, 어, 격려를 보내고 싶고요. 그리고 정말 많이 사랑하고요. 정말 많이 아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영어에 있어서 큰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고 싶은데 아, 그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동영상 보시면서 열심히 영어 정리하시고 용어 정리하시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용어 정리 동영상 촬영이 뭘까? 용어 정리 동영상이 뭘까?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용어 정리가 뭐 하는 건가요? 이런 얘기를 묻는 친구들이 많은데 어, 여러분들이 수학을 공부할 때 기본적으로 숫자를 쓸 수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학 선생님이 열심히 방정식을 설명하고 계신데 X가 뭔지를 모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해가 안 되겠죠? 아무리 열심히 배우고 싶어도 이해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국어를 배워야 돼요. 근데 우리말을 못 쓰고 못 읽어. 뭐 도저히 불가능한 거지 않습니까? 가능하지 않잖아요. 음악을 배워야 되는데 음표가 뭔지를 몰라요. 높은 음자리표가 뭔지 낮은 음자리표가 뭔지 몰라요. 가르칠 방법이 없죠. 영어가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과장되게 말한다면 명사를 모르는 친구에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가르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게 영어 선생님들의 현실입니다. 형용사가 뭔지 몰라요. 근데 분사를 설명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말이 왜, 왜 그게 어때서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분사는 형용사예요. 형용사의 기본 성질을 모르는데 분사를 이해할 수 있다고요? 거짓말이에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형용사가 뭐야? 그럼 잘 못 말해요. 그런데 분사 구문을 배우고 있단 말이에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관계대명사가 기본적으로 뭔데요? 어, 어, 머릿속에 어렴풋이 떠오르긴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라는 말 자체를 이해 못하는데 무슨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뭐 계수적용법, 한정용법 이런 얘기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어렵죠. 사실은 영어 선생을 제가 한 십몇 년 해오면서도 항상 머릿속에 가졌던 딜레마예요. 야, 이게, 이게 되는 건가? 아, 애들이 설마 이걸 모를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정말 다 모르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입버릇처럼 말하죠. 어, 전 문법을 잘 모르겠어요. 문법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용어 정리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머릿속으로 계속 계속 갖고 있던 것들을 일부러 자료를 어렵게 좀 만들어서 문장의 기본 구조를 구성하는 여러 개의 품사적 설명, 그리고 문장이란 뭐고 문장이 어떤 단위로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한 설명만 할 겁니다. 오십 분 정도의 세 개 강의가 아마 되지 않을까 싶네요. 세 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어쨌든 분량은 조금 조정이 될 수 있고요. 어, 하다 보면 뭐 얘기가 많이 길어질 수도 있고 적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딱 하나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만 잘 듣고 몇 번씩 반복해서 이해하면 어, 기초 용어에 대해서 어려움이 없을 것이고요. 그러면 슬슬, 그러면 슬슬 영어가 머릿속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음, 전인적인 영어 선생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어, 전인적인 영어 선생, 제가 꿈꾸는 영어 선생의 모델인데 영어 지식은 물론 잘 전달해야 되죠. 선생으로서, 그러니까 강사로서 지식을 팔아먹는 사람이 아니라 영어 지식을 잘 전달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물론. 그런데 저는 학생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선생이 되고 싶어요. 그 감동이라는 것은 너무나 완벽한 영어 지식으로 와 이런 걸 가르쳐 주다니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요. 야, 이 선생님이 날 위해서 이렇게 걱정하고 고민하고 내가 어떻게든 잘 되게 하려고 이렇게 밤새 근심하고 고민한단 말이야. 야, 정말 이 선생님 봐서라도 내가 열심히 공부해야겠는데 뭐 이런 마음을 들게 해주는 선생이고 싶어요. 모든 학생들이 저를 좋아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모든 학생들을 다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게 제가 지금까지 해오면서 가슴속에 항상 새기고 있는 어, 금언이기도 하고요. 여러분들도 음, 서로 좀 믿고 어, 뭐 인터넷상에서만 저를 만나신 분들이 분명히 이 강의를 많이 보실 텐데, 아, 저 사람 내가 뭐 실제로 한 번도 안 봤는데 모르겠다 잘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야, 참 인터넷에서밖에 안 봤는데 참 친근하다, 진짜 우리 선생님 같다, 나의 영어 선생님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어차피 인터넷 매체라는 게 장점이 뭡니까? 일 대일 수업 아닙니까? 일 대일 수업. 그죠? 일 대일 과외. 그죠? 과외 수업을 시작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절박한 마음으로 공부하십시다. 제가 절박한 마음으로 촬영할게요. 아시겠죠? 자, 서두가 좀 길었는데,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프린트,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프린트 첫 번째 일 장을 피십시오.